백육십 미 참조기입니다. 구이용 참조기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백육십 미 참조기는 어, 가장 인기가 좋습니다. 목포 참조기 정품이고요. 이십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는 백육십 미 참조기라 할 수 있습니다. 백육십 미 참조기 정품이고요. 그리고 백사십 미 파조기입니다. 백사십 미 파조기는 이십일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갑니다. 파조기는요, 상처가 나있기 때문에 정품에 비해서 가격이 좀 더 저렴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파조기입니다. 그리고 백이십 미 파조기입니다. 백이십 미 파조기는 이십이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갑니다. 이십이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는 백이십 미 파조기고요. 파조기는 어, 정품에 비해서 가격이 좀 더 저렴합니다. 가-, 어, 상처가 나 있거든요. 그리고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. 한 상자에 다섯 마리씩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고요. 어, 이렇게 오미 특대 먹갈치 원하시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한 상자에 다섯 마리씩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 굉장히 크고 싱싱하고요. 그리고 자랭이 병어입니다. 자랭이 병어는 어, 뼈채 썰어 먹을 수 있는 자랭이 병어입니다. 뼈채 썰어 먹을 수 있는 자랭이 병어고요. 굉장히 싱싱하고 좋습니다. 이렇게 뼈채 썰어 먹을 수 있는 자랭이 병어, 가격대가 저렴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해주고 계시고요. 그리고 사시미 병어입니다. 사시미 병어도 굉장히 저렴합니다. 한 상자에 마흔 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고요. 당연히 횟감 가능하고 싱싱하고 맛있습니다. 이렇게 맛있는 병어를 꼭 드셔보세요. 마지막으로 풀치입니다. 풀치는 가장 작은 갈치를 말합니다. 가장 작은 갈치 목포 먹갈치 풀치고요. 어, 이렇게 목포 먹갈치 풀치 젓갈 담으시면 굉장히 싱싱하고 맛있습니다. 굉장히 맛있는 목포 먹갈치 풀치입니다.